은혜 받으실 말씀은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되겠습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오늘 새해 첫날 첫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응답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새 마음과 새 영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또 한 해가 흘러가고 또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가 왔습니다. 참으로 시간은 붙들어 맬 수도 없고 그리고 잡을 수도 없습니다. 아주 멀리 있는 것 같았던 어떤 시간들이 어느새 우리 눈앞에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시계를 보십시오. 제대로 된 시계라면 바늘이 계속 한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저 벽에 지금 시계가 붙어 있는데요. 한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시계의 뒤편을 보면 거기에는 아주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퀴가 앞으로 돌아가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바퀴가 거꾸로 돌아가는 것도 있습니다. 어떤 것은 빨리 돌아가고 다른 것은 천천히 돌아가는 것도 있습니다. 큰 스프링이 있는가 하면 머리카락과 같은 작은 스프링도 있습니다. 위로 움직이는 지렛대도 있고 아래로 움직이는 지렛대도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의 삶은 마치 시계와 이 부속품들과 같은 그런 경우가 여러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는 매우 급하게 전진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빨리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천천히 또 변화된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거꾸로 가는 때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위아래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부품들의 활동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시계 바늘을 앞으로 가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천히 오는 사람, 빨리 달려, 다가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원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모든 은혜 가운데서 움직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원하는 바를 우리들의 삶을 통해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그래서 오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습니다. 오늘이란 어, 어제 죽음의 문턱에서 하루만 더 살 수 없겠냐고 안타깝게 부르짖으며 세상을 떠난 사람들이 그렇게 애원했던 그리고 사모했던 그런 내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나에게 오늘의 그 있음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새날을 나에게 허락하신 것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일이 오늘이 되고 오늘이 어제가 되는 그런 시간의 알림 하나에 나름대로의 의미를 부여하고 그 의미를 따지고 그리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캘린더 문화 속에서 우리는 지난해에 달력을 내리고 이제 새해에 달력을 걸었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이 우리에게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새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잊어버리고 싶고 묻어버리고 싶은 모든 과거, 기억하고 싶지 않은 마음의 상처를 하나로 묶어 흘러가는 시간의 강물에 띄어보내고 새로운 마음 가다듬어서 꿈과 희망을 심고 기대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리고 그 시간들이 뭐냐? 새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새해라고 해서 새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살 더 먹는 나이와 달력의 연도가 이천이십 년도로 바뀌었다 해서 여러분 여전히 그것들이 그냥 있느냐? 아닙니다. 그러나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근데 우리 모습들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대로 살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새해가 될 수도 있고 여전히 우리는 묵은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새해 되면은 무엇인지 자꾸만 달라지려는 그런 기대를 갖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새해가 되었어도요, 마음이 달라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것은 다 지나갔으니 보라 새, 새 것이 되었다 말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과거는 과거로 다 우리가 버릴 것은 버려야 된다 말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여기에 복 주신 사람은요, 마음부터 바뀝니다. 마음의 태도가 달라져야 돼요. 우리 생각이 달라져야 됩니다.
아멘.
올해는 여러분 창조적이고 긍정적이고 생산적이고 능동적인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새로운 마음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마음은 그 사람의 인격의 모습이고 그리고 신앙이 틀이기 때문에 굳고 완고한 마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복 받는 자들에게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렇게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우리 마음의 변화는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새해를 맞으려면 마음의 변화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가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감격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나오고, 그런 마음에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 영혼이 잘된 같이 우리 모든 범사 잘되며 강건하되 생명이 넘쳐나는 그런 복을 주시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왕이면 여러분, 우리 영혼이 잘 되십시오.
아멘.
여러분 범사가 잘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육체가 더 건강하게 사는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새해 달력을 백 번을 다시 건다고 해도 우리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또 달아보고 또 달아봐도요, 변화가 안 되는데 어떻게 여러분 삶의 변화가 온다고 생각하십니까? 마음이 변해야 돼요. 마음이.
아멘. 아멘.
윌리엄 제임스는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바뀌면, 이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아멘.
할렐루야. 또 우리 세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마음가짐을 바꿈으로써 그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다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 마음. 얼굴은 마음의 얼굴입니다. 자기 마음이 자기 얼굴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찡그리는 얼굴은 늘 찡그리고요. 우울한 그런 얼굴 그린 사람 늘 우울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늘 밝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늘 그 마음속에 늘 기쁨이 있어서 얼굴도 부드러워지고 마음도 부드러워지고
아멘.
항상 그런 마음으로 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과 행동이 달라집니다. 냄새와 색깔이 달라지고요. 한 걸음이라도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지는 매력 있는 사람이 됩니다. 올해는 여러분 매력 있는 사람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왜 그렇게 마음이 중요합니까? 첫 번째는요, 생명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담는 그릇은요, 정말 정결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됩니다. 성경에서 마음은 생명의 그 모든 담는 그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느니라. 이가 뭡니까? 바로 우리 마음. 마음에서 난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마음에서 인간 생명의 근원적인 작용이 일어나는 것이 마음이라는 겁니다. 생명의 불꽃이 마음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마음이 밝아야 합니다. 마음이 어두워지면 생명조차도 어두워집니다.
아멘.
이왕이면 여러분 그냥 마음에 즐겁게 사십시오.
아멘.
사람은 종종 그릇에 비유됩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그릇이 있죠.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동그릇도 있고 스테인리스로 만든 그릇이 있고요. 종이로 만든 그릇 등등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릇 자체보다는요, 그 그릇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릇은 무엇이 담기냐에 따라서 품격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마음 그릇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세상의 욕심으로 가득 차 있진 않습니까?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같은 온갖 좋지 않은 생각으로 가득 차 있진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 그릇을 깨끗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 그릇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마음은 쉼과 기쁨을 얻게 될 것이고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가장 가까이 아끼는 그런 그릇으로 쓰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생각을 담는 그릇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생각 속에 어떤 마음 갖고 있냐에 따라서 여러분 올해 인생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왕이면 성공적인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에는 보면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실 때 어떤 마음을 주시냐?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준다고 말씀하십니다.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이것은 솔로몬의 지혜, 지혜가 머리에 임하지 않고 마음에 임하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머리로 불리는 지혜는 뭐라 그러죠? 잔깨라고 얘기합니다. 순간적으로 돌아가는 머리란 뜻입니다. 그러나 마음으로부터 임하는 그 지혜는요, 슬기입니다. 슬기. 한문에도 보니까 슬기를 예자가 있죠. 보십시오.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지혜 주신데 슬기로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은 생각을 담는 놀라운 그릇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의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마음에 담고 있느냐에 따라 어떤 인간이 되느냐가 좌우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가치 있는 삶 뭡니까? 다른 바로 삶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는 것, 그걸 이타적인 삶이라고 얘기해요. 이왕이면 나 기쁨보다는 나도 기쁘고 이웃도 기쁘고 부모도 기쁘고 형제도 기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올 한 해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야, 하나님은요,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는 거예요. 이왕이면 하나님께 우리가 지킴받 받아야죠.
하나님 보호 속에서 살아가야 우리가 지혜가 넘쳐나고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마음과 그 안에 있는 생각을 지켜주실 때 염려가 사라지고 평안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믿음을 담는 그릇이라는 거예요. 이왕이면 믿음을 담는 그릇이 돼야지 죄악 가운데 있는 그릇을 담는 그런 그릇이 돼서는 안 됩니다. 믿음에는요, 큰 하나님의 기적과 은총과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기 마음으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야지 생각으로 믿어서 안 됩니다. 마음으로 믿으실 바랍니다. 인간은 마, 여기 마음이 믿음을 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어떤 믿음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나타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구원받을 믿음을 담고 있는가 하면 멸망할 믿음을 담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정원과 같아서 지혜롭게 가꿀 수도 있고 거친 들판처럼 버려둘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꾸든지 버려두든지 반드시 싹은 돋아납니다. 여러분, 삼월달 되면요, 저 밭에든지 산에든지 가면은요, 다 꽃도 피어나고 그냥 들풀도 다 자라나고 그냥 쓸모없는 풀도 자라나고 다 자라납니다. 하지만 가꾸든지 버려두든지 반드시 그 열매는 좋게 되는 것도 있고 우리에게 좀 피해주는 그런 것도 있다는 겁니다. 유용한 씨, 씨앗을 뿌리지 않는다면 어디선가 쓸모없는 잡초가 되었어요. 날아와서 무수하게 자라나게 된다는 거예요. 정원사가 자기 정원에 사는 그 잡초는요, 뽑아서 버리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꽃과 과일나무를 심고 키우는 것처럼 사람은 자기 마음이라는 정원에서 그릇되고 쓸데없고 불순한 생각을, 우리 생각들을 없애버리고 옳고 유익하며 순수한 생각을 갖는 그 꽃, 그 모든 꽃과 열매를 이상적인 모습으로 갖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이왕이면 우리 믿음에 여러분 진정한 그 생각과 여러분들의 모든 실천을 통해서 그 그릇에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의 씨앗을 잘 심으셔서 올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놀라운 축복을 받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올해는 마음에 어떤 믿음이냐에 따라서 어떤 우리가 생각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에 큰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란 이처럼 엄청난 에너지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병자들 고칠 때도 언제나 그들이 마음에 고침받을 만한 믿음이 있나 없나를 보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고생하던 여인의 그 병고침을 원하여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에 어떤 일을 합니까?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하시니. 여기 보니까요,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을 혈루병, 그러니까 계속 하혈하는 겁니다. 피를 쏟아냅니다. 가장 유명한 병원에도 가봐서 진료도 받고 다 처방을 받았지만 낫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희망 뭐냐? 예수님 옷자락만이라도 만지면 내 병이 낫겠다. 그에게 그런 생각과 꿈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의 씨앗을 심은 겁니다.
아멘.
그때 놀란 그 씨앗들이 열매를 맺기 시작해요. 어느 순간 그 생각대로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십니다.
아멘.
여자가 즉시 나음을 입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 절과 여기 마가복음 이 장 오 절과 그리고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침상에 눕혀 메고 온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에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기 보니까 그들의 믿음이라는 거는 네 명의 친구, 침상을 들고 왔던 친구들, 그 믿음을 보신 거예요. 그 믿음의 친구들이 있었기에 중풍병자는 거기서 나음을 입게 됩니다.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런데 여기 죄사함 받을 뿐만 아니라 육적인 질병도 치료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마, 여기 마음은요, 믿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을 담으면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I can do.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됩니다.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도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업장도 잘 될 겁니다. 우리 교회도 부흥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날마다 성장할 줄로 믿습니다. 작년보다는 올해가 더 놀라운 부흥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믿으면 돼요. 죽고 살지 못하리라는 그 믿음을 담으면요, 여러분 그 믿음대로 죽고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의, 그 마음의 믿음대로 축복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중요합니다. 축복을 받을 사람은요, 먼저 마음이 복받을 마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무엘상 십 장 구 절에는 보면은요, 무명 청년 사울이 하나님께 택하심을 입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는 복이 임할 때에 하나님 그에게 새 마음을 주셨다 말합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켜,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사무엘에게서 여기 보니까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신 거예요. 과거는 과거지만 그러나 하나님 새 마음을 주시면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냥 무명했던 사람이 어떻게 사울이 왕이 됩니까? 항상 하나님은 무에서 유로 창조하신 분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첫째 주 성찬 예배에 모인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실 새 마음은 어떤 것인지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한 마음입니다. 한 마음. 본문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 우리 다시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한 마음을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돌 같은 마음이 아니에요. 바로 부드러운 마음, 살 같은 마음.
아멘.
서로 나누, 나뉘어서 외면하고 갈등은 하는 일이 끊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남한과 북한은 어떻습니까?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나 이념적으로 지금 세계에서 분단된 나라는 바로 우리 대한민국, 북한밖에 없습니다. 남쪽에서는 지역주의라는 감정적인 분단이 있고요. 노동자와 사용자라는 경제적 이해관계로 인한 반목이 계속됩니다. 가장 거룩하고 신성해야 할 이 교회와 가정마저도 갈등과 반목 속에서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건 아니라 볼 수 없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어깨까지 내린 같고 헐머리 이스라엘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야훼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생, 영생이로다. 여기 보니까 복을 명령하셨는데 곧 영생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하나가 되고 한마음 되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아름다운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름다운 믿음이에요.
아론과 그 후계자인 대제사장들은요, 직무를 수행할 때 각종 향료로 만든 기름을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 기름은 머리에서 수염으로, 수염에서 옷깃으로 쫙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 모양이 거룩하고 아름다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의 그 기름이 머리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발끝까지 다 타고 흘러서 은혜로운 삶을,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모양이 거룩하고 아름다웠다는 이 모습, 이게 우리 삶에도 칭찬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 되는 것이 아름다움이고, 하나 될 때 강해지고, 하나 됨으로써 서로에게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풍성한은혜교회 정말 여러분 은혜에 다 기름 다 바르셔서 정말 모두가 하나 되어지고 기쁨이 하나 되어지고 서로 나누고 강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바랍니다. 여러분, 나누고 분리시키는 것은 마귀입니다. 마귀. 거기에 우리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언제나 하나 되게 하시고요, 늘 화하게 하십니다. 화목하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이 다투고 분열할 때 가슴 아파하시면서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해달라고 합니다. 하나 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끝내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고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달리시고 대속물로 제물로 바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세상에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갈등과 대립을 화목과 일치로 만드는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은 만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일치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바랍니다. 내 자신이 화목의 씨앗이 되기 위해서 희생해야 합니다. 교만과 이기심을 버리고 인내를 가지실 바랍니다. 하나 되는 일을 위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일을 행하시고 그것을 성취하시는 분은 오직 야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요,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요즘 사람들의 마음은 무엇인가 다 찔려서 상처투성이의 마음들입니다. 누가 살짝 건드리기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짝 긴장해 경계하고 과잉 반응을 합니다. 뭐라고 탁 눈 사이만 해도요, 차 지나가다 말고 운전하다 말고 갑자기 탁 세워갖고 막 욕하면서 나한테, 나한테 뭐라 했지? 나한테 욕했지? 이런 사람 한 번씩 봅니다. 그런 경험 안 했습니까? 저는 그런 경험을 해봤습니다. 나는 내 차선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막 사태리면서 막 쌍욕하면서 막 그래요. 하, 또 제가 못하잖아요. 막 욕 못하고, 저도 또 이게 또 끈기가 있거든요. 딱 가서 왜 그러십니까? 저 욕 안 했는데요.
안 했으면 말고. <laughs> 참, 그럴 때 마음이 아픕니다. 왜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마음이 예민해졌을까? 혹시 누가 내게 손해를 끼치지 않나 해서 경계합니다. 굳은 마음에서 부드러운 마음을 새 마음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온유한 마음, 그것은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바울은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주님이 직접 자신의 마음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 온유한 마음이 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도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고 말합니다. 모세가 온유함이 모든 지면의 모든 세상 사람보다도 더하다는 거예요. 이왕이면 풍산은혜교회 우리 재직들 여러분들은 양산뿐만 아니라 부산뿐만 아니라 한국뿐만 아니라 온 세계보다도 그 지면 속에 있는 사람보다도 더 온유함이 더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고 온유한 사람은요, 땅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복을 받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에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결론 뭐냐? 새 마음은 바로 주님의 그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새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에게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여기에 규례를 지켜 행하라는 얘기는 뭐냐? 말씀대로 살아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여러분 올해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올해 살아갈 때 여러분 삶 속에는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 받아야 새 마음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이 오늘 우리 모임 가운데서 임재하셔서 내 마음에 새 마음을 주소서라고 우리는 다 같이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새해는요, 새 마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먼저는 한 마음입니다. 둘째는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그래서 올 한 해 여러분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늘 성령 인정하고 모시고 의지하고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과 동행할 때 여러분 삶에는 새 마음이 이루어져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 잘되며 강건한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사오니 새로운 우리 모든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갈 때마다 놀라운 축복과 응답과 기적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합니다.